안녕하세요. 베드 축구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보상을 이제 fcmobile 공지에서 받을 수 있는 쿠폰 겸 보상을 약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fcmobile 이 공지에 들어와 주셔서 여기에 있는 넥슨 30주년 이거 릴레이 이벤트 안내 이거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내려서 첫 번째랑 세 번째 이렇게 링크가 있죠. 일단 세 번째 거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상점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런 것들 이제 FC 모바일과 관련된 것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교환을 하시고 하시면 되는데 이제 코인을 써야 되잖아요. 자, 코인을 어디서 얻냐? 자, 코인은 이제 다시 돌아가서 첫 번째 링크에 가시면은 자, 일단 로그인이 돼 있으셔야 돼요. 자, 저는 아까 로그인을 했고요. 제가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에 이거 말고 여기가 있잖아요. 자, 그럼 맨 밑에서 30주년 기프트 샵 말고 그 위에 있는 이벤트 바로 가기 이거 눌러주세요. 그러면 10개를 주거든요. 여기서 밑에 거 다시 눌러주시면은 자, 여기로 와주시면은 자, 이 세 개 중에서 하나 고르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6개를 쓰는 이걸 사도록 할게요. 구매하기 하고 하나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로 이거는 실제 돈을 사용한 게 아닌 여기서 주는 그거를 받는 겁니다. 자, 6개 썼죠. 그러면은 이거 2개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하나밖에 안 되네. 자, 그럼 이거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 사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더 사지나? 네, 더 사지, 아, 안 되네요. 자, 그러면은 이 세 개를 딱 사기에 딱 알맞는 돈이니 이 세 개를 사주시고요. 이거 세 개를 사주시고 쿠폰함 가기에 가서 이것들의 쿠폰 번호를 자, 잠시만요. 자, 됐습니다. 자, 이적시장에 있지만 저는 들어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중에 들어가도록 하고요. 자, 아무튼 자, 아까 받으신 쿠폰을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시면은 자, 잠시만요. 쿠폰은 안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자, 아무튼 자, 보상들은 모두 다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상 3개 모두 다 받아줬고요. 자, 선수에서 뭐가 나왔을지가 저는 궁금하거든요. 선수에서 페트코비치가 나왔네요. 자, 일단 스페셜 찬스랑 이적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적시장은 지난주에로 산 거 하나 있고요. 스페셜 찬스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5번 돌려주고요. 코인, 안 돼, 안 돼! 와, 스페셜 그게 하나도 안 뜨네요, 진짜. 어떻게 그게 하나도 안 뜰 수가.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